영문법 레벨 2 가정법 과거, 가정법 과거 완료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을 반대되거나 실현 가능성이 없는 일을 가정할 때 쓰는데요. 해석은 만일 뭐뭐라면 뭐뭐 할 텐데 라고 가정을 할 때 씁니다. 형태는 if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의 과거형, 주어 플러스 would, could, might 중에 하나를 쓰고 뒤에 동사 원형을 붙이면 됩니다. 예시로 If I had a time, I could go to the party. 내가 시간이 있다면 나는 파티에 갈 텐데 라는 해석이 되고요. 원래 문장은 내가 시간이 없어서 파티를 못 갔었는데 만일 뭐뭐라면 뭐뭐 할 텐데 의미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다음 거는 실현 가능성이 없는 일을 가정할 때 쓴 거에 해당되는 건데요. If I won the lottery, I would buy a nice house. 이거는 로또에 당첨되는 건 매우 낮은 확률이기 때문에 가정법 과거를 쓴 겁니다. 과거 완료 설명하겠습니다. 의미 만일 뭐뭐였다면 뭐뭐 했을 텐데 라는 의미가 있고요. 과거 사실과 반대되는 일을 가정할 뜻입니다. 이게 가정이니까 뭐뭐였다면 붙인 거고요. 형태는 if 플러스 주어 플러스 had 뒤에 ed를 붙이고 주어에다가 would, could, might 이건 똑같이 쓰고요. have 플러스 동사 ed 붙입니다. 이것도 예시가 있는데 내가 지하철을 탔다면 나는 제 시간에 도착할 수 있었을 텐데 과거 완료니까 가정법 과거 완료니까 과거 형태로 해석을 한 거고요. 원래 문장은 내가 서브웨이 지하철을 타지 못해서 제 시간에 도착할 수 없었다를 이렇게 바꾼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예시로 If I had 만약 미아가 우산을 가져왔다면 그녀는 다른 것을 사지 않아도 됐을 텐데 라는 문장인데 원래 문장은 미아가 우산을 가져오지 않았었기 때문에 그녀는 새로운 것을 하나 샀다. 이것 또한 가정법 과거 완료로 만일 뭐뭐였다면 뭐뭐 했을 텐데 라는 의미로 해석을 한 겁니다. 감사합니다.